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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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제 모든 것을, 제 모든 것을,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당 대표로 장동혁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힘을 모으는 과정에서 장애가 되고 오히려 방해가 된다면 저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이 지금도 일관된 입장입니다.
장동혁 의원님 오셨습니다.
헌재는 내란머리만 믿고 날뛰다가 황소 발에 밟혀 죽는 깨구락지 신사가 되었습니다. 내부 총질과 탄핵 찬성으로 윤석열 정부와 당을 위기로 몰아넣고 극우몰이를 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가락질하는 전한길 선생, 그 겨울 우리 당을 지키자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싸운 분들에 대해서는 뭐 공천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겨우 이겼네, 겨우 이겨서. 오랜만에 한번 웃어봅니다. 정말로 감명 깊은 그 당시에도 연설이 기억납니다. 저랑 같이 아스팔트 싸웠죠.
이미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선에서 국민들의 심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우리 국민의힘을 과거에 가두면서 계속 과거의 논쟁을 가지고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 자체가 이제는 오히려 해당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당이 방향을 정하면 그 방향대로 함께 가고자 하는 모든 분들과 힘을 합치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당의 방향과 반대로 가거나 당을 위험에 빠뜨리는 분들과는 함께 갈 수 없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저를 최악이라고 표현하면서 결국은 최악을 피하기 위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야 한다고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먼저 밝히는 것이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제가 당대표에 출마했을 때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저를 극우로 몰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면 뭐 많은 유튜버들께서 지금 당원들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고 제가 그 당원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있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탄핵 과정에서 아니면 공수처의 위법한 수사에 대해서 함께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 당에서도 함께 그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부당함에 대해서 함께 목소리를 내고 함께 싸우겠다는 말씀을 드린 것이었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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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제 모든 것을, 제 모든 것을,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당 대표로 장동혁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힘을 모으는 과정에서 장애가 되고 오히려 방해가 된다면 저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이 지금도 일관된 입장입니다.
장동혁 의원님 오셨습니다.
헌재는 내란머리만 믿고 날뛰다가 황소 발에 밟혀 죽는 깨구락지 신사가 되었습니다. 내부 총질과 탄핵 찬성으로 윤석열 정부와 당을 위기로 몰아넣고 극우몰이를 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가락질하는 전한길 선생, 그 겨울 우리 당을 지키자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싸운 분에 대해서는 뭐 공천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겨우 이겼네, 겨우 이겨서. 오랜만에 한번 웃어봅니다. 정말로 감명 깊은 그 당시에도 연설 기억납니다. 저랑 같이 아스팔트 싸웠죠.
이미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선에서 국민들의 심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우리 국민의힘을 과거에 가두면서 계속 과거의 논쟁을 가지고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 자체가 이제는 오히려 해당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당이 방향을 정하면 그 방향대로 함께 가고자 하는 모든 분들과 힘을 합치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당의 방향과 반대로 가거나 당을 위험에 빠뜨리는 분들과는 함께 갈 수 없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저를 최악이라고 표현하면서 결국은 최악을 피하기 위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야 한다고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먼저 밝히는 것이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제가 당대표에 출마했을 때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저를 극우로 몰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면 많은 유튜버들께서 지금 당원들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고 제가 그 당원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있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탄핵 과정에서 아니면 공수처의 위법한 수사에 대해서 함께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 당에서도 함께 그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부당함에 대해서 함께 목소리를 내고 함께 싸우겠다는 말씀을 드린 것이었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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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제 모든 것을, 제 모든 것을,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당 대표로 장동혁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힘을 모으는 과정에서 장애가 되고 오히려 방해가 된다면 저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이 지금도 일관된 입장입니다.
장동혁 의원님 오셨습니다.
헌재는 내란머리만 믿고 날뛰다가 황소 발에 밟혀 죽는 깨구락지 신사가 되었습니다. 내부 총질과 탄핵 찬성으로 윤석열 정부와 당을 위기로 몰아넣고 극우몰이를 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가락질하는 전한길 선생, 그 겨울 우리 당을 지키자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싸운 분들에 대해서는 공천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겨우 이겼네, 겨우 이겨서. 오랜만에 한번 웃어봅니다. 정말로 감명 깊은 그 당시에도 연설 기억납니다. 저랑 같이 아스팔트 싸웠죠.
이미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선에서 국민들의 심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우리 국민의힘을 과거에 가두면서 계속 과거의 논쟁을 가지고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 자체가 이제는 오히려 해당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당이 방향을 정하면 그 방향대로 함께 가고자 하는 모든 분들과 힘을 합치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당의 방향과 반대로 가거나 당을 위험에 빠뜨리는 분들과는 함께 갈 수 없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저를 최악이라고 표현하면서 결국은 최악을 피하기 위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야 한다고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먼저 밝히는 것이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제가 당대표에 출마했을 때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저를 극우로 몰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면 많은 유튜버들께서 지금 당원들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고 제가 그 당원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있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탄핵 과정에서 아니면 공수처의 위법한 수사에 대해서 함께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 당에서도 함께 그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부당함에 대해서 함께 목소리를 내고 함께 싸우겠다는 말씀을 드린 것이었습니다.